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씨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의 씨가 이 땅에 확산되기를 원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복하고 다스리는 통치권을 주셔서 세상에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의 통치를 대행하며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의 타락 이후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렸습니다. 사람에게 주셨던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통치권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인간의 구원을 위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오셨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잃어버렸던 씨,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뜻입니다. 또한 그리스도로 오셨다는 것은 우리가 잃어버렸던 통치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마르다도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라고 증거했습니다. 바울이 최후까지 증거했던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나라를 성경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증거했습니다. 복음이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는 구속사의 이야기를 말합니다. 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이며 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셨지만 그 나라는 하나님께서 통치의 대행자로 세우신 우리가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무엇을 하는 곳입니까? 사람을 불러서 구원받게 한 후에 하나님의 나라를 살도록 훈련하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러 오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기 위해서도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죄사함 받고 구원받는 것만이 전부가 아니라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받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받으면, 즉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면 어떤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까? 첫째, 선지자의 사역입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전하는 일을 했습니다. 선지자적 사역을 하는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둘째, 제사장의 사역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희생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과 화목, 교통케 하는 직분입니다. 예배를 돕고 백성들을 품고 중보기도하는 사역을 감당합니다. 셋째, 왕의 사역입니다. 왕의 직분은 하나님으로부터 통치권을 위임받아 나라를 다스리는 직분입니다. 이 땅에서 왕노릇하는 사탄의 권세와 대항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돕는 직분입니다. 백성들을 도와주는 직분입니다. 백성들을 치유하고 긍휼을 베풀고 격려하고 위로하며 능력을 베풀며 살리는 일이 왕의 직분을 맡은 자가 해야 할 일입니다. 내가 성령으로 기름 부음을, 즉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이라면 첫째, 선지자의 일, 전도 성경 공부, 둘째, 제사장의 일, 예배를 돕고 섬기는 일, 영혼들을 품고 중보하는 일, 셋째, 왕의 일, 즉 베푸는 일, 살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이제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답게, 성령으로 세례받은 자답게 선지자로, 제사장으로, 그리고 왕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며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